야, 야, 뭔데, 이거.
Another excellent.
와, 나쁘지 않아요.
Show me the money.
자, 500배 찍나?
Excellent. Cash and cash.
야, 제발. 이제는 나와야 돼요. 아! 360배. 야, 드디어 올라가고 있구만.
Yeehaw.
자, 드디어 무전기가 계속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구만.
We're gonna rob to get to work.
자, 상당히 올려서. 자, 돈을 따고 있어.
Good.
자, 얼마만입니까?
Find three safes, yeah?
돈을 따고 있어요.
Empty the bank.
돈 따고 있다. 오, 야, 전동질.
A hole in one.
옆에 거 뚫어주고.
Excellent.
자, 무전기 한 번 더 나와주나?
What a bloke.
아, 이거 아니야.
Great.
자, 무전기 한 번만 더.
Show me the money.
삐릭.
Good.
자, 삐릭 한 번 하면 돼. 삐릭. 아, 요거 안 되네. 삐릭. 오, 리스핀 좋아.
Oh, yes, mate.
야, 리스핀 좋아요. 아, 무전기만 나오면 최고인데.
Cash and
아, 제발.
show me the money.
그렇지, 사다리.
See what's up there.
야, 개꿀. 아, 무전기만 나오면 돼.
Good.
아, 초반 무전기만 나왔어도 대박인데, 지금.
Good lad. Good.
그렇지. 야, 무전기 개꿀. 야, 이거 뭔데?
Good.
야, 이거 뭔데? 야, 느낌 좋습니다.
Stand by. Ha!
자, 사다리나 망치.
Excellent. Cash and carry. Affirmative.
자, 사다리나 망치.
Good. Better hurry it up.
야, 느낌 좋아요. 이걸로 나오네, 오늘.
Affirmative.
자, 무전기나, 아, 사다리?
Moolah. Stand by. Good.
자, 구멍이 뭐, 이렇게 11개인데.
Better hurry it up. Come on.
안 돼, 끝나면.
One more to go.
야, 금고. 야, 금고 3개면 만배예요.
Better hurry it up. Good.
자, 금고 3개면 만배입니다. 금고 2개. 자, 기적 같은 일 벌어지나?
Better hurry it up.
자, 금고 3개면 만배입니다. 아, 제발.
Better hurry it up.
아, 끝나지는 마.
Cash and carry.
끝나지는 마. 그렇지. 금고 3개면 만배인데, 금고 2개 나왔어.
Bye. Moolah.
장난치지 마.
10-4. Great.
자, 금고 하나 더 나오면 만배예요.
All clear.
제발.
Cash and carry.
아우씨.
Excellent.
자, 6개 남았는데, 구멍.
10-4.
자, 망치나 사다리.
All clear.
자, 망치 사다리 컴퓨터. 오케이! 야, 대박!
Bye. Here.
자, 뭉쳐줍니다. 야, 뭐야?
Excellent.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laughs> 대박 나오겠는데?
Affirmative. Good. Show me the money.
야, 이러면 진짜 달라져요.
Excellent.
야, 도둑 나왔어. 아, 금고 나올 수도 있다, 잘하면.
Affirmative.
야, 그림이 왜 안, 야, 그림이 왜 안 나와?
Roger.
구멍 많은데.
Cash and carry.
어우씨. 이거 뭐야? 금고 하나 나와라.
Excellent.
끝난다.
Show me the money. Stand by.
자, 금고 하나 나오면 끝나요, 게임은.
Ha! Excellent.
자, 금고 나오면 max다.
Affirmative.
자, 망치 사다리 하나만 더 줘.
Stand by.
자, 망치 사다리 하나만 더 주세요.
Good lad. Better hurry it up.
야, 뭔데 이거?
Ha! Excellent.
야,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Oh, what a bloke. Stand by. Excellent.
근데?
Good lad. 10-4.
아, 이렇게, 야, 망치나 사다리만 나오면 건데.
Great. Stand by.
야, 아, 야, 제발. 장난치지 말자. 게임. 와, 장난치지 마.
Better hurry it up.
야, 진짜 장난치지 마세요. 그렇지, 와.
Show me the money.
와, 씨, 놀래라.
10-4.
끝나는 줄 알고 놀랬네.
Good. 10-4.
자, 500배 넘는다.
Better hurry it up.
자, 500배도 넘어요, 그냥. 야, 그림 나와야지. 야, 제발. 또 기도하게 만드네.
What a bloke.
그렇지. 와, 씨.
Stand by.
자, 500배 넘었습니다.
Great.
자, 이런 그림 볼 수 있는데 어딥니까?
Good lad.
슬롯 여포 채널입니다.
Roger.
야, 미쳤다, 야.
Great.
아, 진짜 망치나 사다리 하나만 더 나와줘.
Affirmative.
그림 나와야지, 그림.
Clear.
자, 컴퓨터 나오면 바로 1000배 됩니다.
Good lad. 10.
참고로.
Ha!
자, 컴퓨터 나오면 바로 1000배.
Excellent. Roger.
자, 600배 돌파. 제발. 그림 나와, 여기서. 아, 제발, 야.
4.
600배 넘었는데?
Cash and carry.
그렇지. 자, 일단, 회생.
Better hurry it up. Good.
자, 700배도 넘어요, 이러면.
Cash carry. Affirmative.
아씨.
Good.
뱅크에서 700배 넘는 거 쉽지 않거든요.
Stand by.
700배 돌파. 자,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Affirmative.
오, 안 끝났어.
Moolah. 10.
야, 800배 가나요?
Great. Roger that.
자, 800배 가냐?
자, 800배.
Better hurry it up. Come on.
아, 갑니다. 800배.
All clear.
자, bank에서 800배 넘는 그림.
Show me the money.
와, 뭐야.
Affirmative.
안 끝났어요.
Good. Affirmative.
자, 아직 안 끝났다. 아, bank에서 이렇게 많이 준다고?
10-4.
자, 그림 나오면 900배 돌파.
All clear. Stand by.
자, 900배까지 올라갑니다. 자, bank에서 무려 900배가 넘는 잭팟이 터지면서 nice. 자, 형님들 여기는 어딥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포가 보장하는 안전놀이터 이용하실 형님들은 채팅 상단 링크를 통해 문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야, 뭔데 이거? 와, 근데 좀 아까워요.
Yeehaw.
컴퓨터 안 나와서. 컴퓨터 나오면 2000배인데. 와, bank 진짜, 와, 처음 터져봐요. 아주 멋졌습니다. 잘한 녀석 또 한 건 해냈구만.